자, 불이 좀 빨리 꺼져야 될 텐데, 어, 이거 아주 큰일입니다.
네, 걱정이에요.
이, 오늘 비가 새벽에 조금 내렸던가요?
내리긴 했는데 너무 적은 양이 내렸어요.
극소량이지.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오후에도 비가 조금 예보가 있어요. 근데 그 얼마만큼, 어, 비가 내려서, 어, 화재 진압이 될 정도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안 오는 것보단 나으니까 좀 펑펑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미세먼지도 좀 없어져야 되고, 먼지도 먼지지만 지금, 어우, 지금 전국적으로 너무 이 확대돼서, 어, 우리 여기 사는 여기 울산 요 동네 요 어디야, 그 온양 쪽인가 어디인가도 불이 또, 어, 번져가지고 난리가 아니에요.
그쵸. 네, 큰일이에요, 진짜. 네, 맞아요. 음, 음.
어제 그 집에 탄냄새가 나더라고.
헉, 그래요?
났어요. 남구 쪽에 사는 사람도 탄냄새가 나더래. 어, 저는 중구잖아.
음, 네.
나더라고.
음,
진짜 아이고, 이거 큰일입니다. 사람도 너무 많이 그 또 돌아가시기도 하셨고, 아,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네, 맞죠.
이거 진짜 이거 헬기도 한데 또, 그죠? 불 끄다가 또 추락하는 사고가 또 있었는데, 또 뭐 우리 우리 그 고인분들 명복을 빌고요.
네.
아, 좀 무거운 마음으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음, 자, 오늘 주인공 오밴입니다.
예, 맞습니다.
어, 십육 년 십이월 최초 등록했죠?
네.
어, 그랜드 스타렉스 오밴.
스타렉스 오밴 이천십칠 년형입니다.
네.
색상은 흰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 타셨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 무빵입니다.
네. 네, 사고 없이 잘 운영을 해 주셨습니다.
예.
저희가 하부 점검에서 이제 그 확인하고 할 때에도, 어, 차 컨디션이 굉장히 똘똘했어요.
네.
제가 다 또 우리 정비사, 정비사 사장님하고 또 확인을 해본 결과, 어, 상당히 그 컨디션이 아주 똘똘한 상태로 들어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조금 미흡한 부분 또 보충해서 한 게 있죠.
네, 맞습니다.
상품화를 뭘 했죠?
네. 보수도장이랑 클리닝, 상품 세차 진행했고요.
네.
그리고 시트 복원도 완료했고, 네.
네, 했어. 완료했습니다. 깔끔합니다. 어.
<laughs> 그리고 엔진 오일이랑 미션 오일, 미션 오일 하면은 대오일, 디퍼런셜 오일 이것도 같이 했죠.
그렇죠. 같이 했습니다.
예, 그리고 번호판 등 전구도 교환했습니다.
네, 번호판 등도 미등 딱 했을 때 번호판 그 식별되라고 불이 딱 들어오잖아요.
네.
그래서 전구가 나가 있어서 <coughs> 체크사항에서 다 현재는 교환이 완료가 된 상태고요.
예, 그 외에도 메인터넌스 부분으로 점검 다 완료됐습니다.
음, 그렇죠. 자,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네.
자동주행 미러 되는가 보자.
잘 되네요.
되고요.
<laughs>
자, 오늘 이제 그 낮 최고 기온 이십이 도입니다.
네.
흐리긴 해도 그래도 이제 열선 시트를 안 틀어볼 수는 없어요.
음, 맞아요.
자, 각각 한번 틀어봤습니다. 주모님 따뜻해지면 얘기해 주시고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있고, 어, 순정 오디오죠?
음.
음, 라디오 잘 나오고요.
예.
후방 카메라는 여기 룸미러 타입으로 차가 안 오니까 차 있는 상태에 있으면 제가 후진기하면 놀래거든.
네.
후진한지 알고. 어, 잘 들어오죠? 어, 잘 들어오고요.
네.
다음 뭐 브이디씨도 있고, 계기판 조명 조절, 뭐 안개등, 어, 액티브 에코 요 스위치는 여기 다 몰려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시트는 여기 뭐 이렇게 또 깔끔하게 또 되어 있고, 음, 화물이다 보니까 일 년 세금이 굉장히 싸요.
네.
제가 이제 요 근래 오밴을 상당히 많이 그 소개를 해드리, 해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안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어, 저도요.
벌써? 어허, 일단은 열선은 나오는 걸로.
<laughs> 저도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지금 판매 중인 차 이천 보자 십사 년 등록의 십오 년형 모델, 어, 그 차도 현재 그 구백만 원대 상품이 한 개 있습니다.
네.
이 차는 이제 십육 년 등록의 십칠 년형 모델이고, 어, 주행거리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고, 이 차도 오늘 뭐 가격은 앞전 소개해드린 차량과 비슷해요.
음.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방송 가격은요?
예, 오늘 방송 가격은 구백칠십만 원입니다.
예. 자, 스타렉스 오밴 필요하셨던 분 계시면, 어, 제가 또, 어, 보유하고 있는 게 한 네 대 정도 되니까, 어, 한 대 더 있어요. 또 소개해드릴 차가 한 대 더 그 상품화 중에 있고, 요 차 있고, 앞전 소개해드린 차 있고, 어제, 어, 계약된 차가 오늘 아침에 오밴 한 대가 또 탁송으로 갔어요.
네, 맞아요. 네.
어, 그 차가 또 탁송으로 하나 갔기 때문에, 어, 그거 빼고도 한 서너 대 정도 됩니다. 뭐, 오밴 필요하신 분들은 일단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주변에 이제 오밴을 그 지인분들 중에서 사주셨던 분들이 계시다라면, 어, 또 역시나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자, 그, 빨리 뭐, 그 산불 진압이 좀, 어, 됐으면 좋겠고, 어, 어, 정말 그 더 이상 피해 없이 잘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에어컨이 보자.
오, 되게 빵빵해요.
예, 제가 그 말을 하려고 그랬어요. 아, 이거 시, 시베리아. 아직 완전 가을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완전 시베리아 같아.
음. 그렇죠.
더 줄이자. 아, 이거를 히터를 켜야 될 판이다 지금. <laughs> 야, 와, 나 에어컨 대박 진짜.
음, 그러네요.
아, 이거 근래에 탔던 차, 차 중에서 제일 제일 시원한 것 같은데.
좀 그런 것 같죠?
근데 차마다 약간씩 이제 차이점은 있어요. 물론 브랜드마다 차이점도 이, 있겠지만은, 아, 이거 유난히 시원한데. 차 팔기 바로 전에 에어컨 수리 한번 했나? 모르겠네. <laughs> 좋다 이거. <clears throat> 자, 이 대한민국에서 없어서는 안 될 차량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까지도 그랬고 이제 앞으로도 그런데 참 이게 전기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요 디젤이 뭐 안 나오고 이래가지고 조금 그래요.
앞으로도 그렇고. 아, 전기차. 음.
아, 너무 조금 빨리 그죠?
포터는 약간 조금 빠른 이른감이 있죠?
없앤다는 어 약간 좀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오늘 주인공은요?
예, 오늘의 주인공은 이천십오 년형 현대 포터 투 슈퍼캡 윙바디 자동 변속기로 십사 년 칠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음. 네.
위탁 입고되었죠?
네, 윙바디가 뭔지 알아요?
그럼요.
뭔데요?
날개 있는 거예요.
어, 맞아요. 이야, 지금 자, 어, 맞아. 얘가 탑, 탑차는 탑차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그 택배 그 아시는 분들 보면 이런 차를 타. 근데 그 일반적인 탑차고 요거는 탑에 플러스 윙바디가 붙은 거는 날개를 활짝 핍니다.
다르죠? 그쵸. 음.
날, 딱, 딱 펴놓으면은 날 것 같아. 요, 보시죠. 올라갑니다. 요 차가 날개 폈을 때 제가 이제 그 촬영을 했, 했을 때는 한쪽만 펴지는 모습을 제가 요거를 촬영을 했었고요.
네.
어, 우리 이제 그 영상 보시는 고객님들 아셔야 될 게 한쪽만 펴지는 게 아니라 양쪽이 다 똑같이 이렇게 펴집니다.
양쪽 다, 네.
딱 독수리처럼 이렇게 날개를 딱 펴죠. 어, 맞아. 옆에서 이제 짐 꺼낼 때 우리 그 지게차 있죠.
네. 네.
지게차로 이제 그 옆으로 가가지고 빠르 떠서 이렇게 뭐 놓고 얹고 하잖아요.
네.
지게차가 이제 접근해서 짐을 넣고 빼기에도 좀 수월해, 윙바디가. 어, 옆에가 확 열리니까.
그렇겠죠. 네.
와, 이 캠핑할 때도 이거 써도 되겠는데? <laughs> 있을라나?
<laughs> 한 번도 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요?
없겠죠? 어, 그죠? 저도 못 봤어. 근데 포터, 그건 있습니다.
어? 뭐요?
저기 그 포터 캠핑카는 있어.
아, 포터 캠핑카는 있어요?
어, 어, 있어요. 봉고 쓰리도 있고, 그건 있더라고. 응.
음.
<coughs> 어쨌든 짐을 좀 싣고 내리기가 좀 용이하다.
음흠.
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게 윙바디예요.
네. 네.
또,
그리고 색상은 흰색이고요.
네.
주행거리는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 타셨습니다.
오, 십구만 오천. 네, 맞습니다.
예.
뭐, 딱 십 년 됐죠?
그쵸?
어찌 보면, 뭐, 뭐, 이 정도면 뭐, 화물차 치고는
십 년 됐죠?
준수하죠.
화물차는 좀 많이 이동을 하거든요.
그럼요.
뭐 한 제가 볼 때는 일 년에 한 뭐 한 만 구천에서 한 이만 킬로 그 사이 정도 운행하신 것 같아요.
네.
뭐 딱 평균치에는 들어오네요. 화물차 치고는 어 조금, 조금 적은 감이 있다.
네. 예.
아, 하지만 차 상태가 좋아야 되니까.
그럼요.
자, 사고 유무.
예, 사고 유무는 무사고인데 그 입고 후에 저희 카카오모터스에서 후드 부분 살짝 뜯긴 흔적이 보여가지고 상품화 보수 도장 진행했습니다.
예. 음. 음. 저 후드가 뭔지 알죠?
그럼요. 저 앞에 예.
본네트입니다. 어, 포터, 이 본네트라고 해봐야 높이가 요만해요.
네.
이렇게 해서 쫙 이게 본네트거든요.
네.
이 열리잖아.
음.
그래서 지금 본네트 같지도 않은 본네트인데 <laughs> 이게 왜 그러냐면 처음 이제 이게 아는 동생 차예요.
네. 아, 이거요?
위탁으로 의뢰를 예, 해줬는데 내가 이제 차를 보러 가서 보니까 어, 정면에 딱 봤을 때 우리 후드 이렇게 본네트가 가운데가 이제 톡 찍히면서 살짝 들어가는 흔적이 있어요.
음. 음. 음.
요 보시면 압니다. 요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상품을 하면은 뭐 흠집이 있다거나 하면 저희가 보수도장 하잖아요.
그쵸.
이것도 당연히 물론 다른 데 지장 없으니까 요대로 물론 판매를 해도 되지만 그래도 정면에서 봤을 때 딱 이게 딱 눈에 딱 걸리는 거야.
음.
어, 우리 동생 같은 경우에는 요대로 샀어.
음.
사실 다른 데서 저희, 저희, 제가 갖고 있는 윙바디는 없었기 때문에 전에 저기 그 다른 데서 뭐 부산인가 어디서 구입을 한 것 같아.
아, 그래요? 음. 음.
근데 이대로 좀 잘 탔고 타는 데는 지장 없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또 그게 아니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제가 좀 원, 이 꼼꼼한 스타일이야. 그래서 이거를 동생한테 이 도장 하자 보수를 해서 이거는 카카오모터스 취지에 좀 안 맞다.
아,
어, 그렇게 해서 도장을 하고 나니까 지금 이제 깨끗하죠. 근데 그게 이제 성점검 가니까 방금 도장으로 이제 딱 체크가 되는 겁니다.
아하. 음. 아, 그래요?
이게 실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뭐 사고가 나서 뭐 그렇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런 이런 찍힌 부분이 있어서 요거 때문에 저희가 보수도장 상품하는 과정에서 보수도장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방금으로 체크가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더블유. 음, 그렇게 하시면 되고.
네. 예.
자, 제가 그 화물차가 하나 더 있죠.
있죠.
어, 스타렉스 오밴입니다. 어, 그 오밴도 화물이에요.
그쵸, 있죠.
이것도 화물이지만.
네.
그래서, 어, 제가 그, 그것도 구백만 원대인가, 막 구백만 원 후반인가 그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차번호가 삼구팔구입니다. 그 차량도 되게 좋아요.
네. 음.
어, 이천십칠 년인가 그런데, 어, 그 차도, 어, 이제, 그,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조금 더 가격을 조정을 해서 이렇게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님들 한해서 한번 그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하. <laughs> 네.
또 같은 화물차를 하더라도 스타렉스 밴을 선호하시는 분이 있고, 이처럼 포터를 선호하시는 분이 있고, 또 현재는 탑차지만 탑, 탑이 없는 포터도 있잖아.
네.
요런 포터들.
네.
어, 일반 포터를 또 선호하시는 분이 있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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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다 틀려.
음.
또 어떤 분은 사람을 태우기 위해서 더블캡이 또 필요하신 분이 있고, 이 차는 더블캡이 아니잖아요.
음흠. 예.
더블캡은 실질적으로 여섯 명 타거든요.
음.
앞 셋, 뒤 셋 해가지고.
아, 네.
어. 그러니까 다 이제 틀리기 때문에 요 앞에 포터 있네. 포터가 참 많이 보여. 이 포터 없었으면 우리나라 경제 발전 이렇게 빨리 하진 못했을 거야.
음.
이건 제, 저는 되게 고마운 차량이라고 생각해요. 어.
아, 포터라서 뭐 옵션은 딱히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에어컨 잘 나오고요.
음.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순정 오디오 요거 뭐 씨디 들어가는 거 요거 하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계기판 있고 나이트 있고
블랙박스. 아, 잘 되네요.
빵빵도, 빵빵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옵션 없으니까 이런 거 설명해야죠.
<laughs> 음, 네.
어, 유리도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고, 어, 어, 그래, 유리 충분히 말씀하셨던 것처럼 블박 있고, 뭐 시트 있고, 핸들 있고, 기어봉도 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수납 공간 없으니까 이렇게.
아, 수납
어, 그리고 슈퍼캡이니까 요 슈퍼캡 아닌 거는 뒤 공간이 없거든요.
네.
딱 붙어야 돼. 이게 의자 제끼지도 못해. 이 차는 뒤에 공간이 또 있으니까 요것처럼 제가 뭐 촬영 장비 가방을 이렇게 놓는다든지 이렇게 또 활용할 수 있고, 어, 끝.
음. 예. 끝?
어, 옵션은 어, 없습니다.
<laughs>
아, 충분히 이 차가 보자. 후방 카메라가 어, 제가 있던 걸로 봤는데 요 룸미러에서 후방 카메라가
아, 저도 본 것 같아요.
나오더라고요.
네.
아, 참, 요거 중요한 거 설명. 이 차가 길잖아.
예.
그리고 탑에 가렸기 때문에 뒤에가 안 보이면 후진할 때 불편해, 안 불편해?
음, 불편하죠.
불편하죠.
많이 불편하죠.
근데 이 차가 후방 카메라가 또 달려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후진 주차하는 데는 뭐 크게 어, 사이드미러 보고 뒤에 이제 그 물체가 이제 그 가까워지는 이런 거는 후방 카메라로 뭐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서 어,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참 똘똘하네. 이거 뭐 탑에 관련 키, 이런 키들도 있고 예비키도 있고 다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아하. 네.
탑도 이제 잠궈야 될 때가 있잖아.
그쵸.
잠깐만, 제가 착각할 수도 있으니까 차가 많다 보니까 저도 이거 착각할 수 있거든요.
저도 한번 해볼까요?
후방 카메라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뭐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돼, 이런 거는.
아이, 그럼요.
괜히 뭐 없는데 또 있다고 했다가 또 없다고 그러면 또 우리 고객 실망할 수 있으니까.
<laughs>
봐, 있잖아.
야, 있잖아요.
아, 있어, 있어, 있어.
<laughs>
그렇지. 역시 내 기억은 아, 있어, 있어.
아, 정말.
좀 있으면 되고. 아, 요 스마트폰 거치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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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해서 딱 거치하면 됩니다.
아하. 네.
그 충전기 꽂고 티맵 키고 이렇게 가면 되죠.
음.
방송 가격
예, 오늘 방송 가격은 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칠천구백만 원 받으면 저희 뭐 시원하게 외식 한번 할 건데 뭐 도둑놈 소리 들으니까 칠백구십만 원.
<laughs>
예, 방송 가격 책정했고요.
예.
어, 타고 계신 차량 대차 가능합니다.
네.
뭐, 뭐 승용차든 뭐 경차든 뭐 아니면 뭐 스타렉스 같은 밴이든 어떤 타고 계신 차량과 대차도 가능하고, 또 더블캡이 더블캡을 타고 계시던 분인데 아, 나 이제 더블캡 필요 없고 요런 또 탑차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은 또 더블캡 주시고 요 차로 또 어, 내 차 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음.
어, 할부 필요하시면 할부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어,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직통번호로 연락 주시면 어, 다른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니라 제가 다 받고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성심껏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어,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도 소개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똑같은 차종.
네.
어, 그 차는 흰색이었고 포터 더블 캡이죠.
이 차는, 그쵸? 이 차는, <laughs> 네, 맞아요.
네, 그 차는 바로 판매됐어요. 어, 그, 판매됨과 동시에 다시 또 입고가 됐죠.
네.
어, 이번에는 청색인데, 자, 오늘 주인공 스펙은요.
음. 예, 오늘의 주인공은 이천이십 년 포터투 더블캡 자동 변속기 차량입니다.
음, 어디 구독자님 차량이죠?
우리 김해 구독자님이세요.
그렇죠.
<laughs>
예, 포터 투 더블캡 오토입니다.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색상은 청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만 사천 킬로미터 타셨습니다.
아따, 화물차 치고는 와, 너무 안 타셨다.
아유, 그러니까요.
네, 육십만 사천이면 정말 안 타신 거예요.
<laughs> 네.
화물차는 보통 많이 타거든요.
음, 그렇죠.
<clears throat> 앞전 차가 십삼만 킬로미터대 했을 거야.
네.
그 팔린 차가 그보다 이 차가 삼만 킬로미터 정도 적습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사고 유무는 프론트 펜더 한 개, 도어 한 개, 이렇게 단순 교환 있습니다.
네, 성능 점검상으로는 무사고로 나온, 어, 나온다마는 단순 교체가 있다라고 체크는 되죠.
네.
뭐 큰 사고는 아닙니다.
그쵸? 네.
그리고
어, 우리 고객님께서 일 년 안쪽으로, 최근 일 년 안쪽으로 소모품 교환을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
완전 어떻게 보면 과인 정, 정비?
어, 과잉정비도 좀 있어. 어, 그건 뭐 설명해 드릴게.
<laughs> 네. 네네.
뭘 하셨길래?
우선은 최근에 가스 쇼바 앞뒤 총 네 개 신품으로 교환하셨고요.
어, 응. 그거 과잉정비예요.
아, 그래요?
멀쩡하죠. 승차감을 조금 좋게 타, 어, 좋게 이제 타보고 싶다 해서 이거 교체하신 것 같아요. 쇼바가 나가고 한 건 아닌데, 뭐, 이, 근데 굳이 고장 안 난 거를 교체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음.
그래서 덕분에 현재 쇼바 네 개가 네 개가 다 교체가 돼 있기 때문에 타신 분은 좋겠지, 뒤에.
음. 신품이죠. 네. 그렇죠.
어, 어쨌든 앞으로 몇 년 잊어보셔도 되니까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돼.
<laughs> 맞아요.
또,
음. 그리고 작년 말쯤에 미션 오일하고 디퍼런셜 오일 이렇게 조, 그 교체를 해주셨어요.
음, 같이 있어. 관리 잘 하시는 분이셔.
네.
차에 대해서 아시는 분입니다. 어, 또, 음,
<laughs> 그리고 엔진 오일의 경우에는 팔월쯤에, 올 팔월쯤에 교체하셨으니까 앞으로 지금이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타셨죠?
그렇죠. 여기 교환일자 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 날.
그래서 네. 음.
그때 십만 이천이었어.
음.
지금 십만 사천구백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교체하시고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탄 겁니다.
네.
팔월 달에 교체해서 스티커 다 붙어 있습니다.
음.
제가 한 번 더 점검도 해보고 했지만은, 예, 필터 상태, 오일 상태 다 괜찮아요.
네.
양도, 어, 아주 정확하고, 어, 그대로 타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그래서 한 삼, 사천 킬로미터 주행하시고 이제 교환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앞으로 삼, 사천 정도 더 타시고 한 번 더 교체해 주세요.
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또 타이어도 모두 교체를 해주셨네요. 세상에.
타이어도 세상에, 아우, 타이어 새 겁니다.
<laughs> 타이어.
거의 새 거 느낌 나요. 얼마 전에 교체했기 때문에.
네.
따라서 타이어도 몇 년은 잊어버리신다 <laughs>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우, 좋다. <laughs>
아, 우리 차주분 우리 차에 돈을 엄청 쓰셨어. 뭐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안전상 타이어가 마모가 되면 교환하는 건 맞아.
그러니까요.
근데 쇼바는 내가 볼 때 아닌 것 같아.
음.
그건 왜 교환하시는지 몰라. 또,
어, 그러게. 그리고 이제 우리 상품한 내역으로는 보수도장하고 광택 삼 톤 세차 완료했고요.
음, 네,
휠캡 앞뒤 각각 한 개씩 주차 기수로 인해서 신품으로 주문해둔 상태죠?
지금 주문해놨습니다. 네, 주문해놨고요.
음. 네.
오늘 교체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핸들 복원도 예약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했습니다.
네.
보세요, 핸들이. 이거 해야 되겠죠?
오.
이 정도면, 예, 그쵸.
아, 이거 우리 사장님 성격에 하셔야 해야 될 <laughs> 뜻이 그렇네요.
해야 됩니다. 눈에 띄었으니까 해야 돼. 눈에 띄고도 모른 척 하진 않아요.
음.
어, 띄었으면 해야 돼.
<laughs>
핸들 복원 하면 깔끔하죠. 앞전 우리 흰색 포터도 핸들 복원 했었어.
그쵸?
기억나죠?
네.
어, 근데 그것도 하, 하기 전과 후가 엄청 차이가 났거든요.
아, 그럼요.
어, 보증서 올라갈 겁니다. 이 차도 마찬가지로 제가, 어, 핸들 복원, 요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끝나 있습니다.
네.
아, 이미 끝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휠캡도 모두 주차기수 있는 거, 어, 운전석 쪽인가 조수석 쪽인가 모르겠다. 운전석 쪽인가 앞뒤 다 교체를 할 예정이에요.
네.
그리고 그죠?
네, 이상입니다, 저는. 네.
그러면 <coughs> 디퍼런셜 오일, 미션 오일 작년 말쯤 했으니까 그것도 앞으로 몇 년 잊어버리셔도 되고, 예.
<laughs> 음. 그럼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중고차 구입해서 뭐 소모품 좀 이것저것 뭐 교환하고, 물론 이제 타는 게 제일 좋아요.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럴 게 전혀 없어.
음.
타이어, 각종 오일류, 뭐 쇼바도 지금 교체해놨지.
어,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것도 그냥 바로 타시면 됩니다. 예. 뒷돈 안 들어가는 중고차가 제일 중고차에 제일 좋은 중고차입니다. 제가 볼 때는.
맞습니다.
뭐, 예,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자동접이 미러 들어가 있죠.
네.
음, 자, 잘 됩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고 시트 열선도 여기 있습니다. 어, 그 운전석만 돼요. 조석은 시트 열선 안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순정 오디오 있고 유에스비 포트 있고 뭐 매뉴얼 에어컨 있고, 그리고 보자, 요거 이제 계기판, 요 핸들 리모컨에 이제 계기판 들어가서 뭐 요소수 얼마 남아 있는지 보고 뭐 트립 요 바꾸는 거 이런 거 되고, 어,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어, 블랙박스 있네.
네. 오, 네. 블랙박스.
어, 블박도 어, two 채널입니다. two 채널이고, 더블 캡은 여섯 명이 탑승하는 차예요.
네.
앞에 세 명, 뒤에 세 명.
음.
여기도 실제적으로 이제 의자가 있는, 제가 접어놔서 그렇지 의자가 있는 타입이고, 더블 캡은 특성상 여섯 명이 타고 짐 실을 수 있는 차입니다.
음?
화물차니까 일 년 세금도 이만 팔천오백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고, 음, 뭐 어차피, 어차피 포터 타시는 분들은 다 아시니까.
예.
자, 제가 한 개 더 해야 될 게 있어요. 아까 주문님 우리 핸들 복원 우리 예약했다 그러고 휠캡 부품 주문했다라고 했잖아요.
뭐요? 네.
그거 말고 제가 하나 정도 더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뭐냐 잘 모르겠죠.
뭐지? 네.
이 차가 포터가 좀 길어요, 안 길어요?
길죠?
길죠.
네.
그러면 후진 주차할 때 물론 센서는 있지만 어 조금 불편하겠어, 안 하겠어?
아. 어머, 설마.
저 같은 경우는 센서만 있어도 돼, 솔직히. 어 그렇지.
후방캠 타시려고요? 어머나 세상에.
후방 카메라를 룸미러 후방 캠은 제가 신품으로 장착을 해서 출고를 해 드릴 겁니다.
<laughs> 네. 헉, 어머나, 어머나.
이, 이것도 역시 오늘 모두 작업이 완료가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음.
어, 후방캠 제가 서비스로 장착을 해 드릴게요.
와, 좋다.
자, 이제 일단 차 부식이 없고요.
네.
소모품 뭐 상태 짱짱한 거는 뭐 두말하면 입 아프고, 부식 없고, 어, 너무나 이 전 차주분 관리 이력이 확실하게 이렇게 증명이 돼 있고, 차 되게 괜찮아요.
음.
이게 이 차가 이제 남쪽 지방, 김해면 바로 울산 밑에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눈이 안 오는 지방에서 어떤 타던 차량이다 보니 염화칼슘에 의한 부식도 없고, 어, 정말, 어, 진짜 하체가 제가 그 성능점검장 사장, 사장님도 보고 저 같이 봤지만은 깜짝 놀랐어.
네. 음.
이연식의 녹도 조금씩 이렇게 보이고 해야 보통 특성상 정상인데 아예 없어요.
<laughs> 음.
정말 잘 타시, 어, 깨끗하게 관리가 이렇게 잘 된 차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일단 하체 하나만 보고 사도, 제가 소모품하고 하체 상태만 보고 구입을 해도 전혀 후회하지 않을 차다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방송 가격도 착하게 준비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가격은요?
<laughs> 오늘 방송 가격은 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네. 자, 타 지방 사시는 분들 계시면 저희 탁송도 가능하고요.
예.
어, 대차 가능하고 할부 가능하시고 언제든지 여기, 여기, 번, 여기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성심껏 상담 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